탄수화물 엄청 많이 먹으면 내가 엄청 똑똑해진 거 아니야? 응.
그런가 봐. 그래서 수학을 이렇게 잘하나 봐.
아, 못할 것 같은데.
못할 것 같은데. 준비, 시작! 스타트!
가서.
10모니 10모니가 합쳐지면 몇째 로건아? 오! 그럼 몇 모니?
왜 이렇게, 왜 장갑도 안 하고 왜 저 민소매밖에 안 해? 그게 돈 아닌데? 왜 저건 상해? 뭐가?
이런 음식 뭐?
왜 가지고 다녀?
아, 왜냐면 바꿔야 되니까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로건엠이에요. 지금 로건이 하원 시간이 다가와가지고 마음이 급합니다. 시계 좀 잠깐 볼게요.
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이제 칼같이 로건이를 데리러 가야 돼서.
저는 나름 또 교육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에요. 뭐 공부를 해서 이렇게 그런 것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나의 모든 활동들이 알고 보니 이게 나의 공부와 관련된 거였구나라는 걸 나중에 로건이가 좀 깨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용돈을 관리하는 것도 1억 모으기 프로젝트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경제 공부, 수학 공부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일단 로건이는 지금 그걸 몰라요. 얘는 지금 아는 게 없어요. 하지만 그 뒤에서 엄마가 뭘 하고 있는지 조금씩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아이 용돈 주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같이 뒷받침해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 중에 하나가 일단 개념. 사실 내가 이걸 빨리 키워서 나 아람에 협찬받아서 이 아람 경제특공대 우리 집에 협찬받고 싶다! 이게 제 꿈 중에 또 하나였거든요. 시리즈가 굉장히 다양해요. 돈이 뭐예요만 있는 게 아니라 돈은 어떻게 버나요? 부터 뭐 개미의 유튜브로 돈 벌기, 되게 시리즈가 다양해서 경제 개념과 관련해서 아우르기가 좋더라고요. 근데 이 경제 개념과 관련해서 좀 쉽게 나오는 책들이나 교재 이런 게 추상적이거나 애매모호한 게 많은데 요거는 괜찮더라고요. 이 책의 주인공들이 와서 조개 껍데기로, 그러니까 원시인이에요. 뭐 조개 껍데기로 산다, 알고 보니 그게 돈이었다, 돈이라는 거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이야기라서 일단은 돈으로 무언가를 산다라는 개념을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첫 번째 책이었어요.
돈이 뭐예요?
이제 돈이 뭔지 좀 설명을 해줘야겠더라고요.
누구한테?
로건이한테요.
안나.
로건 돈 알아요? 돈이 뭐예요?
시금치.
아니, 돈이 시금치라고요?
나도 몰라.
<laughs> 아니, 돈을 모으는 이유는 있지만 돈이 뭔지를 몰라서 빌려본 책입니다. 돈은 여기 뭐라고 써있어, 얘가?
돈은 우리 모두가 사용하기 약속한 것이야.
돈은 우리 모두가 사용하기로 약속한 것이야.
왜 약속했어?
이 돈 약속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서로 다른 돈을 내고는 나 이거 줘 저거 줘 할 수 있잖아.
왜 이렇게 왜 장갑도 안 하고 왜 저 민소매밖에 안 해?
조개 껍데기로 돈도 꽤 샀대.
그게 돈 아닌데? 왜 정상이야?
여기 상한다고 써있지? 상할 수도 있어요.
뭐가?
이런 음식들을 가지고 다니면 상할 수도 있잖아.
왜 가지고 다녀?
왜냐면 바꿔야 되니까. 내가 물고기 맨날 가지고 다닐 순 없잖아. 나 바꿀래요? 물고기랑 바꿀 사람 하면서 맨날 가지고 다니면 그걸 가지고 다니다가 물고기가 상해버릴 수도 있잖아. 그치? 최근에 로건이가 제가 막 로건아 우리 유튜브 찍어야지 근데 아 유튜브 찍기 싫어 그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 막 이러는 거예요. 여기에 <laughs> 개미들이 유튜버가 됐어요 해서 유튜버로 돈 버는 얘기가 나와요. 이 돈으로 자꾸 자극을 하면 안 되지만 이 유튜브 찍는 과정에도 한번 좀 용돈을 같이 해서 이게 생산성 있는 활동 <laughs> 라는 거를 좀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요거는 조금 어려운 책인데 이거는 제가 아이들 가르치면서 썼던 경제책 중에 하나고 너무 제가 좋아하는 책 세계의 잔이거든요. 요건 도서관에서 밖에 못 구해요. 절판. 전 진짜 이거 너무 사고 싶고 개인 소장이 너무 하고 싶은데 절판이더라고요. 내용이 진짜 실해요. 뭐 이 친구가 용돈을 모아서 총 3개의 잔에 돈을 모아요. 모으기, 나누기, 쓰기. 그래서 그 돈들을 모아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과정들이 나오거든요. 그 부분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. 아, 이거 우리 아이들한테 그냥 단순하게 은행에 데려가고, 야, 이건 뭐 사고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모을지 계획을 세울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개념으로 너무 좋더라고요. 아직은 세계의 잔이 좀 어려운 책이긴 하지만 두고두고 계속 이 책에 있는 대로 해보자 하면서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책 두 권, 돈과 경제와 관련한 아이들의 관심을 좀 끌어볼 수 있는, 또 집에서도 해볼 수 있는 개념들이 요건 것 같고요. 제가 최근에 문제집을 샀어요. 로건이랑 100원짜리 계산을 하는데 분명히 로건이가 유치원에서 연산을 하기는 합니다.
100원? 100원. 100원이 두 개야. 그럼 얼마야? 못 맞추면은 못.
않겠지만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데 한국인 엄마들은 영어 유치원 가면은 영어 아웃풋을 내달라고 하잖아요. 인도 엄마들은 수학 아웃풋을 엄청 요구하신다는 거예요. 24 더하기 8 이렇게 수가 넘어가게끔. 진짜 깜짝 놀랐는데 쇼크를 먹어서 야 이거 진짜 집에서 확인해야 되나? 주변에 보니까 다 구몬, 학습지, 뭐 수학 학원 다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연산은 뭐 말해 뭐해 기탄 수학인데 이제 로건이가 맨 처음에 풀 때는 유치원에서 하던 방식으로 손가락 빌려줘. 엄마 손가락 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로건아, 유치원에서는 손가락 해도 엄마랑 할 때는 손가락 하지 말아보자 해서 이거를 좀 이해시키는데 한 이틀 걸렸어요. 그래서 하루에 3장씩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날짜를 표시해놨어요. 3장씩. 로건이 자면은 더 머리가 돌아갈 거야.
뭐야?
똑똑똑하게. 탄수화물이 우리 머리에 뇌를 움직이게 해주니까.
난 탄수화물 엄청 많이 먹어서 내가 엄청 똑똑해진 거 아니야?
아, 로건이 뇌가?
응.
그런가 봐. 그래서 수학을 이렇게 잘하나 봐.
아,
그치?
이것도 깜짝. 이거가 이래야 돼?
알았어.
이거?
응.
못할 것 같은.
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렇게 동그라미 치는 거야?
맞아. 우와! 이거랑 이거?
그렇지. 로건이가 먼저 구나 엄마가.
아니, 싫어.
아, 안 찍어. 얼마나 빨리 하나 시간 재는 거야, 타이머. 준비, 시작! 스타트!
벌써 이만큼 했어.
네?
했어.
잠깐만.
여기 그림 그려놨어.
우와. 두 번째로 산 거는 요거 저는 많이 봤거든요. 광고 같은 데서. 그래서 언니도 이걸 추천해줬었어요. 근데 소마쌤은 이제 이런 원리를 이해하기 되게 쉬운 거죠. 근데 완전 다르죠. 이 친구는 좀 전체적으로 그림체나 컬러감을 넣어서 아이들의 흥미를 이끌면 이제 그 뒤에 무한반복 훈련은 이렇게 기탄 수학으로 뒷받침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두 가지를 같이 샀어요. 도형입니다. 입체. 사고력 수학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2D 거죠. 2D. 그냥 선 긋기. 근데 이것도 제가 이제 로건이한테 접어두고 해봐라. 근데 이거는 뭐 크게 힘들 게 없거든요. 그냥 진짜 연필만 잡으면 그을 수 있는, 아직까지는 요렇게 선 긋기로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접어놓고 갔더니 풀었더라고요. 이제 도형에 똑같이 그리는 거 요런 것들을 하다가 이게 제가 사온 과정은 2D라서 되게 간단한데 이 다음 과정은 3D예요. 또 얘기를 그때 이제 수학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들으니 사고력 수학 얘기가 너무 막 심란한 거예요. 언어는 특히 국어는 제가 해줄 수 있고 영어는 유치원 가서 하는 거고, 그런데 저희 집에 수학 머리가 없거든요. 저희 기준이 뭐였냐면 영어 유치원이 애초에 얘한테 들어가는 고정적인 사교육비가 있기 때문에 따로 뭘 집에서 선생님 오신다거나 이런 거 안 해요. 협찬은 아니고요. 요거는 광고도 아닙니다. 제 돈 재산이에요. 요거는 큐블로에서 나오는 신상이에요. 여기 보면은 창의력, 수해력, 공간 지각 능력. 제가 딱 원하는 게 여기 박혀 있잖아요. 큐블로의 이제 매직큐브라는 건데 기존에 이제 저희 로건이가 갖고 놀던 거는 요렇게 자석 블록이에요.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바퀴가 있어서 자동차도 만들 수 있고 내가 도형도 만들 수 있고 이런 건데, 근데 그때는 이거 만들다가 짜증을 막 엄마 이거 안 만들어져, 아 이거 안 해! 막 이래요. 근데 지금은 이걸 가지고 주말에 본인이 혼자 사부작사부작 이거 보고 만들더라고요. 3D로 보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내가 볼 줄 알아야, 생각할 줄 알아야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헉, 로건이가 이제 이게 좀 되나 보다. 여기에다가 붙여놓고 이제 보관을 하는 거죠. 너무 좋아요. 이런 거. 교구 같잖아요. 보드게임 하는 거 같고. 모으면 6이 되고 6을 가르면 4 더하기 2가 된다. 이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뭐 100번 가르쳐준다고 예, 요게 진짜 딱 가르기 모으기의 개념을 알려줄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예요. 눈으로만 익숙하게 해줘도 이게 자연스럽게 교육이 되는 거죠. 익숙해지는 게 교육엔 항상 중요하거든요. 이따가 로건이 오면은 이거 만드는 거 하나씩 해볼게요. 눈 감아봐. 근데 장난감은 아니야. 눈 감았어?
아니,
봐봐.
이건 뭐야? 아, 왜 안 돼? 아, 이건 뭐야?
엄마가 빼줘?
응, 떼줘.
얘 이름은 모니즈야.
뭐니 저거 뭐야?
모니즈.
다 꺼냈어?
응, 이제 열어봐.
왜 안 돼? 어우. 이건 뭐야, 그런데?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이거 뭐야?
입 모양이 이게 좋아 보인다?
이게 뭐야? 이건 또 뭐야? 아, 이거 좋아해. 우와, 모니터다.
우와, 모니즈다.
아니, 너무.
너 4모니 할 거야, 그거는? 몇 모니 할 거야? 그러면 요 1모니를 뜯어서 여기다 붙여주는 거야.
옐로우, 옐로우, 와와와와. 이렇게?
어.
이렇게 난.
어, 맞아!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게 다 있는 거야. 합쳤어. 그럼 몇 모니야? 10모니, 10모니가 합쳐지면 몇째, 로건아?
20,
오! 그럼 몇 모니?
20.
20모니. 로건이는 이게 용돈과 관련된 활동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용돈을 용돈이라고 알지만 너는 용돈을 모으지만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거란다. <laughs> 이게 저의 큰 뜻입니다.